조셉 밀러는 미국 뉴욕의 번화가에 위치한 고층 빌딩 사무실에서 컴퓨터 화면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업무에 지친 그의 얼굴에는 무기력함이 가득했죠. 32살의 나이에 안정적인 직장과 월급을 받고 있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무언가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바쁜 일과를 마치고 돌아온 작은 아파트에서 그는 습관처럼 유튜브를 켰어요. 스크롤을 내리던 중 화면 한켠에 떠오른 영상이 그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방탄소년단? 한국 드라마? 이게 뭐지? 조셉은 중얼거리며 호기심에 영상을 클릭했어요. 화려한 퍼포먼스와 중독성 있는 멜로디가 흘러나오는 순간 그는 이상하게 매료되었습니다. 한 번의 클릭으로 시작된 호기심은 곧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관심으로 발전했어요. 퇴근 후 밤마다 사랑의 불시착을 보며 북한 장교와 한국 재벌 상속녀의 사랑 이야기에 빠져들었고 오징어 게임의 긴장감 넘치는 전개에 밤을 새우기도 했습니다. 조셉은 원래 여행을 좋아하는 성격이었어요. 대학 시절에는 교환학생으로 일본에서 한 학기를 보냈고 졸업 후에는 유럽과 동남아시아를 배낭여행하며 다양한 문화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한국만큼 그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나라는 없었죠. 그는 인터넷 검색을 통해 한국에 대해 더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편리한 대중교통 시스템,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 서비스, 낮은 범죄율. 자료를 찾을수록 한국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졌습니다. 한번 가보자. 어차피 인생은 한 번뿐이니까. 마침내 조셉은 결심했어요. 회사에 6개월간의 장기 휴가를 신청했고 운 좋게도 승인받았습니다. 2023년 여름 그는 인천국제공항행 비행기 티켓을 예매했죠. 떠나기 전날 밤 조셉은 설렘과 불안이 뒤섞인 감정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홍대 근처에 위치한 작은 원룸은 조셉의 첫 한국집이 되었어요. 12평 남짓한 공간이었지만 모든 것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생활하기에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특히 그를 놀라게 한 것은 집 앞까지 배달되는 다양한 음식과 생필품이었죠. 뉴욕에서도 배달 서비스가 있었지만 한국의 배달 문화는 그 차원이 달랐어요. 조셉은 첫날부터 한국 생활의 편리함에 감탄했습니다. 지하철역으로 향하는 길에 편의점에 들렀는데 영어가 서툰 직원이 손짓과 간단한 영어로 열심히 도와주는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지하철은 또 다른 놀라움이었습니다.
깨끗한 역사와 정확한 시간에 도착하는 열차, 그리고 지하철 내부의 와이파이와 휴대폰 충전 시설까지. 뉴욕의 지저분하고 지연이 잦은 지하철과는 비교할 수 없었죠. 식사 시간이 되자 그는 작은 분식집에 들어갔습니다. 메뉴판은 한글로만 되어 있었지만 다행히 사진이 함께 있어 떡볶이를 가리키며 주문할 수 있었어요. 가게를 운영하는 할머니는 조셉을 보더니 반갑게 웃으며 외국인? 하고 물었고 그가 고개를 끄덕이자 더 많은 떡을 담아주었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많이 먹어. 비록 언어는 통하지 않았지만 할머니의 따뜻한 미소와 친절함은 국경을 초월한 정이었죠. 조셉은 생애 처음 맛보는 떡볶이의 매콤달콤한 맛에 감탄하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조셉은 한국 생활의 현실적인 문제들에 직면하기 시작했어요. 가장 큰 문제는 언어 장벽이었습니다. 간단한 인사말과 숫자 정도는 외웠지만 실제 대화를 나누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죠. 한글을 읽는 건 어렵지 않지만 말하는 건 또 다른 문제야. 또 다른 문제는 비자였습니다. 그가 가진 관광 비자는 단 3달밖에 유효하지 않았어요. 더 오래 머물고 싶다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죠. 안녕하세요. 저는 조셉 밀러입니다. 미국에서 왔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조셉은 한국어 학원 첫날 떨리는 목소리로 자기소개를 했습니다. 10명 남짓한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그를 향해 미소 지었어요. 한국에 온 지 한 달째, 그는 본격적으로 한국어 공부를 시작하기로 결심했죠. 밀러 씨, 한국에 온 이유가 뭐예요? 한국어 선생님의 질문에 조셉은 천천히 대답했어요. 한국 드라마 좋아해요. 그리고 K-팝도요. 학원을 다니기 시작한 지 2주일이 지났을 무렵 조셉은 한국어 공부와 함께 취업 준비도 시작했어요. 관광비자로는 최대 90일까지만 체류할 수 있었기 때문에 취업 비자를 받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여러 회사로부터 비슷한 답변을 받으며 조셉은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개발자로서의 실력은 인정받았지만 언어 장벽과 비자 문제가 큰 걸림돌이었어요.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조셉은 한국인 친구 민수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민수는 흔쾌히 도움을 주겠다고 했어요. 형, 요즘 외국인 개발자를 찾는 스타트업들이 있어요. 특히 글로벌 시장을 노리는 회사들이죠. 제가 아는 곳이 몇 군데 있으니까 소개해 드릴게요. 민수의 소개로 조셉은 테크웨이브라는 작은 스타트업의 면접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 회사는 글로벌 시장을 타겟으로 한 모바일 앱을 개발하고 있었고, 영어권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개발자를 찾고 있었어요. 면접 후 일주일 조셉은 테크웨이브로부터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밀러님, 면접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저희 테크웨이브에서 개발자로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테크웨이브 첫 출근 날, 조셉은 평소보다 1시간 일찍 일어났습니다. 정장을 차려입고 거울 앞에서 넥타이를 매만지며 긴장된 표정을 확인했어요. 미국에서도 직장 생활을 했지만 한국 회사는 어떨지 궁금했습니다. 괜찮아. 이것도 경험이야. 최선을 다하면 돼. 조셉은 스스로를 다독이며 출근길에 올랐습니다. 회사 건물에 도착해 엘리베이터를 타고 15층으로 올라갔어요. 김 대표의 안내로 조셉은 회사 곳곳을 둘러보았습니다. 작지만 깔끔한 사무실, 휴게실, 회의실. 모든 공간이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특히 눈에 띈 것은 직원들의 젊은 분위기였습니다. 우리 회사는 비교적 자유로운 문화를 지향합니다. 물론 기본적인 예의는 지켜야 하지만 지나치게 형식적인 것은 최소화하려고 해요. 첫날은 주로 회사 시스템과 프로젝트 파악으로 시간이 흘렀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팀원들이 조셉을 불렀어요. 밀러 씨, 같이 점심 먹으러 가요. 환영회 겸 근처 식당에 예약해놨어요. 팀원들과 함께한 점심은 생각보다 즐거웠습니다. 한국식 불고기 정식을 먹으며 팀원들과 대화를 나누는 동안 조셉은 조금씩 회사와 한국 문화에 대해 배워갔어요. 첫 주가 지나면서 조셉은 점차 회사 생활에 적응해 갔습니다. 프로젝트에도 서서히 참여하기 시작했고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기회도 찾았어요. 하지만 여전히 문화적 차이에서 오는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회사 생활이 한 달쯤 지났을 때 첫 번째 도전적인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진행해온 프로젝트의 중간 발표가 있었고, 조셉도 자신이 맡은 부분을 발표해야 했어요. 밀러 씨, 발표는 한국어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임원들 중에 영어가 불편한 분들이 계시거든요. 박 과장의 제안에 조셉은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한국어 실력이 늘긴 했지만 아직 전문적인 발표를 할 수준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이것도 하나의 도전이라 생각하고 수락했습니다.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테크웨이브에서 일한 지 3개월, 한국에 온 지 넉 달이 지난 어느 가을날, 조셉은 홍대 카페에 앉아 창밖으로 떨어지는 단풍잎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의 앞에는 한국어 교재와 노트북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아메리카노 리필해 드릴까요? 카페 직원의 질문에 조셉은 자연스럽게 한국어로 대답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 조셉의 한국어 실력은 눈에 띄게 향상되었어요. 이제는 일상 대화뿐 아니라 간단한 업무 회의도 한국어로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전문적인 용어나 복잡한 표현에서는 여전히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의 노력은 회사 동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죠. 회사에서는 글로벌 여행 앱 프로젝트가 중요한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조셉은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개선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았고 그의 경험과 서구권 사용자들의 관점은 팀에 큰 도움이 되었어요. 밀러 씨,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서구권 사용자들은 이런 디자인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박 과장은 조셉의 의견을 자주 물었고 그의 제안을 진지하게 고려했습니다. 처음으로 조셉은 자신의 외국인이라는 정체성이 단점이 아닌 장점으로 인식되는 것을 경험했어요. 그러나 회사 생활이 항상 순탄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한 번은 중요한 클라이언트 미팅에서 문화적 차이로 인한 오해가 생긴 적도 있었어요. 밀러 씨, 한국에서는 연장자나 높은 직급의 사람과 이야기할 때 좀 더 공손한 태도를 취하는 게 좋아요. 너무 직접적으로 의견을 말하면 무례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어요. 정대리의 조언을 듣고 조셉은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았습니다. 미국에서는 솔직하고 직접적인 의사 표현이 오히려 긍정적으로 평가받는 경우가 많았지만 한국에서는 상황과 맥락에 따라 표현 방식을 조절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조셉 씨, 이번에 새 프로젝트 총괄을 맡아주셨으면 합니다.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을 타겟으로 하는 중요한 일이니 당신의 경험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김 대표의 제안에 조셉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테크웨이브에 입사한 지 6개월, 이제 그는 주요 프로젝트의 리더를 맡게 된 것이었어요. 그것은 영광이자 동시에 큰 부담이었습니다. 새 프로젝트는 한국의 문화 콘텐츠를 글로벌 시장에 소개하는 플랫폼 개발이었습니다. K-팝, 드라마, 영화, 음식 등 한국 문화 전반을 아우르는 대규모 앱이었어요. 우리가 만들려는 건 단순한 정보 제공 앱이 아닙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참여하고 소통할 수 있는 플랫폼이어야 해요. 조셉은 첫 팀 회의에서 자신의 비전을 공유했습니다. 20명에 달하는 개발자, 디자이너, 마케터들이 모인 회의실에서 그는 처음으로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모든 일이 순탄하게 진행되지는 않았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의사소통이었어요. 더 큰 팀을 이끌게 되면서 조셉은 때로 한국어로 복잡한 기술적 내용을 설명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문화적 차이에서 오는 팀 관리 스타일이었어요. 미국에서 조셉은 수평적이고 직접적인 소통 방식에 익숙했지만 한국 팀원들 중 일부는 이러한 스타일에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세 번째 도전은 일과 삶의 균형이었습니다. 프로젝트 리더가 되면서 조셉의 업무량은 크게 증가했어요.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회사에 머무는 날이 많아졌고 주말에도 종종 일을 해야 했습니다. 프로젝트가 절반쯤 진행되었을 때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협력 업체와의 계약 문제로 일정이 지연되고 개발 과정에서 심각한 기술적 문제가 발생했어요. 이대로 가면 납기일을 맞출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팀장님? 조셉은 팀을 소그룹으로 나누어 집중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했습니다. 그 자신도 밤을 새워가며 코딩했어요. 사흘간의 비상 대응 끝에 마침내 문제는 해결되었고 프로젝트는 다시 정상 궤도에 올랐습니다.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후 조셉에게는 짧은 휴식이 주어졌습니다. 그는 오랜만에 여유로운 주말을 보내며 서울 곳곳을 돌아다녔어요. 하지만 곧 그는 중요한 결정의 기로에 서게 되었습니다. 미국 본사에서 좋은 제안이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조셉, 내가 필요해.
우리 회사가 아시아 시장 진출을 준비 중인데 내 경험이 큰 도움이 될 거야. 전 상사의 이메일을 읽으며 조셉은 갈등에 빠졌습니다. 뉴욕으로 돌아간다면 더 안정적인 미래와 가족들과의 재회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한국을 떠난다는 생각을 하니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며칠 후 회사에서 김 대표가 그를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조셉은 긴장된 마음으로 문을 두드렸어요. 들어오세요, 밀러 씨. 김 대표는 환한 미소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책상 위에는 몇 가지 서류가 놓여 있었어요. 밀러 씨, 회사에 아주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개발한 플랫폼이 해외 투자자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어요. 특히 북미 시장 진출이 가속화될 것 같습니다. 조셉은 관심 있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가 주도한 프로젝트가 이렇게 큰 성과를 내다니 기뻤어요. 그래서 말인데 김 대표는 서류를 한 장 내밀었습니다. 테크웨이브가 뉴욕에 지사를 설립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밀러 씨를 그곳의 총괄 책임자로 임명하고 싶습니다. 김 대표와 심도 있는 대화 끝에 조셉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대표님, 저는 뉴욕 지사장 제안을 수락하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뉴욕 지사 설립 후 1년 정도 지나면 다시 서울 본사로 돌아와 글로벌 사업을 총괄하고 싶습니다. 김 대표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건 오히려 더 좋은 제안이네요. 밀러 씨가 양쪽 문화와 시장을 이해하고 있으니 우리 회사의 글로벌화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인재입니다. 동의합니다. 그날 저녁 조셉은 회사 동료들과 함께 송별회를 가졌습니다. 모두가 그의 뉴욕 발령을 축하해 주었고 그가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소식에 더욱 기뻐했어요. 출발 전날 조셉은 서울의 여러 장소를 다시 한번 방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한강공원을 찾았어요. 저녁 노을이 한강 위로 물들고 있었습니다. 민수가 그를 배웅하러 왔어요. 형, 뉴욕에서도 잘 지내요. 그리고 약속대로 꼭 돌아와요. 두 사람은 따뜻한 포옹을 나누었습니다. 조셉은 감정이 복받쳐 말을 잇지 못했어요. 뉴욕 JFK 공항에 도착한 조셉은 익숙한 공기를 들이마셨습니다.
1년 만에 돌아온 고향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낯선 느낌이 들었어요. 공항을 나서자 높은 빌딩들과 북적이는 거리가 그를 맞이했습니다. 서울의 깨끗한 거리와 정확한 지하철이 그림이네. 테크웨이브 뉴욕 지사 설립 작업은 바로 다음 주부터 시작되었어요. 조셉은 사무실 공간을 찾고 현지 직원을 채용하고 미국 시장에 맞는 전략을 수립하느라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때로는 서울 본사와의 시차로 인해 새벽까지 일해야 할 때도 있었지만 그는 열정적으로 임했어요. 지사 설립 3개월 차, 조셉은 첫 번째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테크웨이브의 앱이 미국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특히 한국 문화에 관심 있는 젊은 층 사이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나 성공 이면에는 여전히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업무 방식 차이로 인한 갈등, 문화적 차이에서 오는 오해, 그리고 그가 두 세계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해야 하는 부담감이 있었어요. 뉴욕 생활 6개월 차, 조셉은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이제 완전한 미국인도 완전한 한국인도 아닌 두 문화를 모두 품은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인식했어요. 약속대로 1년 후 조셉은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서울 사무실에 도착한 조셉을 직원들이 환영 플래카드와 함께 맞이했어요. 밀러 이사님, 다시 뵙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조셉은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김 대표는 그를 따뜻하게 맞이하며 좋은 소식을 전했어요. 밀러 이사님, 이제 우리 회사의 글로벌 사업 총괄 부사장으로 승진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후 몇 년 동안 조셉은 테크웨이브의 글로벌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서울과 뉴욕을 오가며 두 세계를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했어요. 그의 이야기는 많은 외국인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이들에게 선배로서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의 성공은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것을 넘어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조셉은 종종 대학이나 국제 포럼에서 자신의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코리안 드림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냈어요. 과거 많은 한국인들이 아메리칸 드림을 좇아 미국으로 떠났다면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에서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을 찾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떠나야 하는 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꿈을 이루기 위해 찾아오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조셉의 여정은 한 개인의 성장 스토리를 넘어 변화하는 세계 속에서 문화적 경계를 넘어선 성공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호기심과 도전 정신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 몰랐지만 지금의 삶에 깊은 감사함을 느꼈어요. 어느 봄날 조셉은 한강공원 벚꽃 아래에 앉아 지난 시간을 돌아보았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의 낯설고 두려운 마음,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가며 느꼈던 성취감, 그리고 지금 그가 느끼는 깊은 소속감까지 모든 순간이 그를 지금의 조셉 밀러로 만들었어요. 나는 더 이상 한국을 여행하는 외국인이 아니다. 나는 이제 한국에서 살아가는 한 사람이다. 벚꽃잎이 봄바람에 흩날리는 것을 바라보며 조셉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의 코리안 드림은 현실이 되었고 이제 새로운 꿈을 향한 여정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는 이 여정을 한국이라는 두 번째 고향에서 계속해 나갈 것이었습니다. 세계화가 가속화되는 시대, 조셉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문화적 다양성의 가치와 열린 마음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한국과 미국을 잇는 문화대사이자 글로벌 리더로서 새로운 역할을 해나가고 있었어요. 테크웨이브는 조셉의 리더십 아래 점점 더 성장했고 한국의 혁신적인 기술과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가득 찬 조셉이 있었죠. 우리는 단순히 제품이나 서비스를 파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문화를 연결하고 사람들이 새로운 경험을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조셉은 글로벌 콘퍼런스에서 이렇게 말하며 자신의 비전을 나누었습니다. 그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특히 국경을 넘어 새로운 도전을 꿈꾸는 젊은이들에게 큰 용기를 주었어요. 이제 조셉은 단순한 성공한 외국인을 넘어 한국 사회의 중요한 일원이자 변화의 주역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코리안 드림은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었고 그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줄 것이었습니다.